자, 우리 홍창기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타격감과 그리고 경기에서 또 호수비를 보여줬는데 오늘 경기 어땠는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또 이기고 있다가 역전을 당했었는데 또 비도, 비도 많이 오고 어려운 게임을 조금 이길 수 있어서 네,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정말 좋은 타격을 보여주셨는데 오늘 비 오는데 사실 좀 집중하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. 타격에 있어서는 좀 어땠습니까?
어, 좀 집중을 하기 힘들더라도 또 비가 오면은 강우볼드로 또 끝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어, 찬스가 걸리면은 점수를 내려고 좀 노력을 했던 게 네, 좋은 좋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.
네, 사실 오늘 육 회 만에 이, 삼 만루 상황에서 이 타점 역전 적시타가 정말 멋졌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이 타점이 없었으면은 정말 오늘 경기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삼 구 슬라이더 받아쳤는데 좀 기다리고 있었어요. 삼 구째 슬라이더를 오면 노리겠다.
워낙 또 직구도 좋은 투수고 슬라이더도 좋은 투수기 때문에 코치님이 직구에 슬라이더 같이 보자 했었는데 또 운 좋게 또 안타가 나온 것 같습니다.
네, 여러분들 응원 덕분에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좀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네, 내일 또 더블헤드 경기가 있으니까요. 내일 더블헤드 경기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 또 삼 연전 중에 첫 날인데 또 승리를 했기 때문에 내일도 또 이 승을 해서 삼 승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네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자, 내일도 우리 홍창기 선수 잘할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우리 엘지트윈스 한번 외쳐주시고 다 같이 파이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엘지 트윈스!
파이팅! 홍창기 선수였습니다. 자, 문보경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네, 정말 또 멋진 활약을 보여주셨습니다. 오늘 경기 어땠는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날씨가 안 좋은데도 이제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해서 또 경기를 승리하게 돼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정말 이렇게 지금도 비가 오고 있는데 경기 중에도 비가 좀 많이 왔었습니다. 좀 경기할 때는 어, 힘들진 않았는지 좀 어땠습니까, 오늘 경기요?
어, 아무래도 그라운드 상태가 좀 이제 안 좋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이제 신경 쓰이고 좀 힘든 부분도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시합을 해야 되는 게 프로 선수의 의무이기 때문에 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했던 것 같습니다.
야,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사실 좀 그라운드 상황도 좀 좋지 않고 했지만 사 타수 삼 안타의 경기를 또 어, 펼쳐줬습니다. 자, 현재 지금 좋은 타격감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타격감 좀 어떤지 컨디션 한번 예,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일단 좀 오랜 기간 쉬었었, 저 이번 주에 좀 우천 취소도 있었고 휴식일도 있어서 좀 쉬었는데 그래도 쉬고 나와서 좀 몸이 회복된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고 또 오래 쉬긴 했지만 그래도 타격감이 안 죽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문보경 선수가 굉장히 좋은 활약 보여줬고요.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유니폼 한번 보세요. 와, 정말 오늘 경기를 얼마나 절실하고 열심히 뛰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유니폼입니다. 이제 앞으로 한 스물세 경기 정도 남아있습니다. 앞으로 남아있는 경기 정말 좀 남다른 각오로 뛸 것 같은데 어떤 각오로 임할 예정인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일단 이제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고 이제 어, 남은 경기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으로 이제 마무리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또 이제 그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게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들 오늘 멋진 경기 보여준 문보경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